세상에서 가장 높아서 세탁기에 다 안 들어가는 세제는 그건 바로 문경새재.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주제는 문경시 도시재생사업입니다. 문경은 보통은 뭐 학교에서 뭐 엄청 큰 고개 있다 이런 걸로 배웁니다. 근데 여러분이 모를 만한 사실 하나, 문경에는 대한민국 최초의 시멘트 공장이 있으며 이 공장은 한국의 시멘트 수요 절반을 차지함으로써 근대 산업화 기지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뭐 시대가 지나면서 시멘트 산업도 이제 내리막길을 걷고 인구도 감소하고 마을도 노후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리뷰 문경편 끝입니다. 두둥탁! 라고 하면 문경시에서 연락이 와서 우리 집을 시멘트 보관소로 만들어 버릴 테니 어떻게든 문경시를 다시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나온 것이 이천이십일 년 올해의 도시재생 대표 사업으로 선정된 그린뉴딜로 가는 문화경제 플랫폼 UNKRA 문경 팩토리아. full name으로 다 말해야 돼요. 두둥탁! 줄여서 UNKRA 문경 팩토리아라고 합니다. 팩토리 플러스 유토피아의 합성어인 팩토리아는 폐공장을 이상적인 공간으로 바꾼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아무튼 문경 팩토리아는 한국광해광업공단과 문경시가 함께 문경에 이천이십육 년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아무튼 오늘 지어볼 건축물은 이렇게 네 가지 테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유니티 팩토리아는 지역 커뮤니티와 섞여 함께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같이 건축물로 표현하기가 어려워 빠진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처음으로 사백오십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부터 찍고 시작합니다. 처음 지어볼 곳은 리프레시 팩토리아의 월드 힐링 센터입니다. 일반적인 캠핑 형태를 넘어 문경시의 우수한 도자기 다도 문화 테마를 입힌 매력적인 그리고 글램핑 장소입니다. 단순한 체험을 넘어 정신건강 강화를 위한 힐링 명상과 연계를 통해 문경시의 힐링 거점으로 자리 잡을 곳이죠. 시간과 예산이 되면 문경시에서 한번 저를 백 퍼센트 문경시 예산으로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건축할 건물은 아이디어 파크입니다. 방치되어 있던 시멘트 공장을 복합 문화 공간으로 재생하여 이미지 개선 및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예술문화 거점의 필요성이 대두되며 생겨났습니다. 콘크리트 사일로 다섯 개 동, 덮밥 이름 아님 두둥탁! 을 활용하여 벽면에 문경시와 관련된 컨셉의 wide media art를 연출하여 방문객에게 이미지를 제고시키며, 콘크리트 사일로 내부 공간은 레이저 라이트 드로잉 등 미디어 아트를 활용한 특색 있는 예술 공간을 마련한다고 합니다. 근데 마인크래프트에서는 그런 걸 표현할 수가 없네요. 하하, 어쩔 수 없이 외벽만 만들어야겠네요. 일어나 쉬워라. 다음은 UNKRA 스포츠 플랫폼입니다. 문경 시멘트 공장을 활용한 다양한 실내외 익스트림 스포츠 콘텐츠들이 구성되어 있는 공간이자 지역 랜드마크를 목표로 하고 있죠. 시멘트 공장의 주요 건축물을 보존하고 창의적으로 활용할 방안을 마련했다는 점이 지속가능한 도시재생에 참 걸맞은 것 같습니다. 사일로 벽면에 로프 및 홀더를 부착하여 암벽 클라이밍 수직 레펠을 연출하고 각각의 kiln을 활용하여 swing ladder sky balloon ladder 등 다양한 난이도의 스포츠 콘텐츠로 활용된다고 합니다. 뭐 막상 저는 뭐 이용해보기엔 난이도가 있는 스포츠긴 해서 열심히 건축만 해보겠습니다.
<laughs> 다음으로 건축할 건물은 UNKRA 다이빙 파크입니다. 다이빙 파크 또한 철제 사일로를 활용하여 만들어집니다. 최근 해외여행이 대중화되고 동남아 국가가 인기 여행지로 부상함에 따라 다이빙 라이센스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데, 다이빙 파크가 완공된다면 라이센스 발급이 가능한 다이빙 시설을 조성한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구독자 수도 열심히 다이빙하고 있던. 다음으로 건축할 건물은 UNKRA 스마트 팩토리입니다. 문경공장의 과거와 현재의 시공간을 브이알, 에이알, 엠알을 통해 주요 조성시설을 간접 체험할 수 있는 콘텐츠가 마련되어 있죠. 여기서 문경공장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문경공장은 UNKRA의 지원을 받아 천구백오십칠 년 준공된 국내 최초의 내륙형 시멘트 공장으로 전후 한국경제 재건과 경제발전의 초석 역할을 수행하였고, 천구백육십 년대 초등학교 교과서에 수록되는 등 공장 건축물과 설비는 문화유산적 가치가 높아 보존 및 활용의 가치가 높습니다. 원형 보존 가치가 높은 시멘트 공정과 관련된 건물들은 제외하고 보존의 가치가 적은 공간을 활용하여 신기술 테마체험, 교육 홍보가 융합된 복합 공간을 조성하여 파이브지 기술을 활용한 간접체험 콘텐츠를 제공한다고 하니 정말 도시재생의 본보기라고 할 수 있죠. 다음은 이 건물은 바로 그린 에너지 파크입니다. 그린 에너지 파크는 그린 뉴딜로 가는 핵심 기능으로 수소 에너지 도시로 가기 위한 거점이라고 할 수 있죠. 이곳을 통해 문경 전체 세대수의 이 점 육 배인 구만 세대의 전력을 공급할 수 있다니 엄청납니다. 단순 발전 설비가 아닌 방문객이 어울리고 과거 산업유산을 기억할 수 있는 열린 공간 또한 마련되어 있죠. 아니, 구만 명이라니 내 구독자 수의 몇 배인 거야. 다음으로 건축할 건물은 그린 퍼스널 모빌리티 플랫폼입니다. 퍼스널 모빌리티 이동체계 구축을 통한 차세대 모빌리티 산업의 테스트 베드인데요. 문경시는 전국 기준으로 볼 때 낙동강변 자전거 도로를 통해 백두대간을 남북으로 관통하는 지리적으로 최상의 입지에 위치해 있어 자전거를 포함한 퍼스널 모빌리티 최적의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완공 후 문경시의 퍼스널 모빌리티의 핵심 터미널 역할을 기대해봅니다. 다음으로 건축할 건물은 그린 수소 드론 테스트 베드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수소를 활용한 문경시의 관광지 관제 및 운영 등 드론 중심의 테스트 베드죠. 드론에 대한 관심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수소 연료전지를 활용한 친환경 에너지 기반의 드론을 활용하며 드론 관제센터를 조성하여 십오 킬로미터 반경 내를 지속적으로 관제한다고 합니다. 또한 드론을 이용하여 문경지역 특산품 등의 택배 시스템도 운영하고 방문객을 대상으로 드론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한다고 하니 하루빨리 완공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막 사드론 이런 것처럼. 두둥탁! 아직 건축할 건물이 남아있습니다. 바로 UNKRA 문경 팩토리아의 연계사업지인데요. 먼저 문경 실내 촬영 스튜디오입니다. 문경 서재와 가은 오픈 세트장을 찾는 다수의 영화 및 드라마 제작팀의 실내 스튜디오 구축 건의로 생겨난 공간입니다. 육십여 년간의 역사를 고스란히 품은 근대 건축물을 시대물 오픈 세트로 활용이 가능하죠. 뭐 근데 내부는 못 지었습니다. 하하하하하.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에 완공될 UNKRA 문경 팩토리아를 마인크래프트 속에서 먼저 만나봤는데요. 여러분은 이제 준비 다 되었을까요? 여러분을 UNKRA 문경 팩토리아에 초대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감사드립니다. 문경 팩토리아는 한국광해광업공단과 함께 만드는 만큼 이 코미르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